아, <coughs> 힘을 줘. 누가 보면 아빠가 괴롭히는 줄 알겠어. 아니, 아니, 아, 아, 아. <laughs> 아, <laughs> 먹기 싫어? 아, 먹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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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벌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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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짜 힘 엄청 세네, 거참. 아, 거참 힘 세시네요. 이? 아, 아, <laughs> 절대 안 먹네. 아, 힘들어. 줘봐. 알았어, 줘봐. 자, 아빠가 넣어줄게. 아, 아빠가 넣어주니까 먹을만 하지. 응? 오, <laughs> 맛있지? 음, 맛있다고? 자, 물 먹자, 물. 음, 물도 잘 먹어, 이제. 다 된다. Oh no. Oh no. <laughs> 아, 어디 얼마나 먹었어? 어, 다 먹었네? 자, 다음 떡뻥. 음, 빨아먹고 있니? 오, 먹을만한가 봐. 그래서 아빠가 줄게. 아, 오, 맛있나 봐. 이제 적응했어. 아까는 힘, 힘, 악을 쓰고 안 먹으려고 그러더니. 응? 맛있으신가 봐요? <laughs> 물 먹을까? 목마르지? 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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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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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톡톡톡톡, 톡톡톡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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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. 자, 마저 먹을까? 입맛에 맞으세요? 입맛에 맞으신가 봐요. 입에 있는 거 드셔야죠. 어? 안 돼, 너무 커. 어, 어, 어. 오. 오. 요. 대단한데. 자, 꿀꺽. <laughs> 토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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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<laughs> 입술에 붙었어. 아이고 세상에. 자, 물 먹자, 물. 물 먹자. 응, 이거 이거 이거. 아이고. 마저 먹고. 자, 물 마시자. 물. 어, 왜 그러세요? 어, 어, 아드님. 아드님. 물 마저 먹을까? 음. 다 흘려라. 어, 입을 다 나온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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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그만. 잘했어요. 아이, 잘했다.